제가 그 유명한 박지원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다 잘못했는데 딱 두 가지는 잘했습니다. 첫째, 우리 국민의 나이를 한두 살 내려줬어요. 만약 이재명 대통령이라고 하면은 제가 금년에 팔십셋인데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이 돼가지고 팔십둘입니다. 자기 부인을 너무 사랑해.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기호 최고위원이 뭐 브이아이피 탔다. 우리나라 브이아이피는 김건희예요. 권력서열 일 위가 김건희, 이 위가 윤석열입니다. 자,
그냥 잘하시잖아요.
대통령실이고 국민의힘이고 입만 벌리면은 이재명 방탄이다 하는데 저는 최근에 우리 민주당에서 비티에스 소리도 안 나와보더라고요. 뭐가 방탄이에요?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명태균, 이재명 명태균입니까?
아닙니다.
윤석열 명태균, 김건희 명태균 아니에요?
맞습니다.
십칠 대 팔십이. 우리 민주당이 여론조사했습니까? 문화일보가 여론조사하니까 십칠 퍼센트, 팔십이 퍼센트가 나온 거예요. 십구 대 칠십팔. 민주당 정책연구원에서 연구한 게 여론조사한 게 아닙니다. 갤럽에서 한 거예요. 그것을 모두 이재명 방탄이라고 하는데 차라리 우리 민주당에서 거듭 말씀드리지만 요즘 비티에스 소리도 안 나오는데 왜 방탄이라고 하는지 저는 이해가 할 수 없습니다. 최소한 제가 볼 때는 역설적으로 보면은 추명호 원내대표가 불을 질러준 것 같습니다. 한동훈 대표가 세게 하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추명호 대표를 불러가지고 식사를 합니다. 거기에서 기자회견을 빨리 하십시오 했는데 칠 일 제가 수집된 정보에 의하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사과하고 제이 부속실 만들고 그리고 영부인의 활동을 좀 자제시키겠다. 이건 이미 옛날에 했으면 넘어갔지만은 최소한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 윤석열 대통령이 육성이 공개된 지금 이것은 절대 용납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 민주당과 진보 정당들은 국민들은 결국 탄핵으로 가야 되는데 그 과정에 특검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보십시오. 그래서 칠 일 윤석열 대통령은 거두절미하고 야당과 소통하겠다. 그리고 김건희, 김건희 특검하겠다. 이 두 가지를 말씀하셔야지 다른 것은 필요 없다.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.